자, 그 어떤 mn이라는 수는 2의 5제곱 곱하기 3의 6제곱인데 그것의 약수는 엄청 많지. 2의 5제곱 곱하기 3의 6제곱이면 그 약수는 6 곱하기 7에서 42개란 말이야. 그 42개를 다 합한 것을 mn으로 나타내라 라고 한 건데, 이걸 알려면 먼저 간단하게 그냥 예를 들어서 내가 그 12라는 수를 소인수 분해를 하면 약수가 2의 제곱, 약 2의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이잖아. 그러면은 약수를 다 더한다는 건 2의 제곱에서 세우는 약수가 1, 2, 2의 제곱이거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내가 3의 약수 1 더하기 3을 이렇게 다항식처럼 해서 더한 다음에 곱해도 같은 결과가 나. 왜냐면 이거 우리가 분배 법칙 해보면 1 곱하기 1에서 1 나오고 3, 2 이렇게 해가지고 약수가 12의 약수 6개가 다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원리가 뭐다? 따로따로 구해서 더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각각 소인수의 약수들을 구해서 더한 다음에 곱해도 모든 약수의 합이 나온다. 를 이용하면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면 2의 5제곱 곱하기 3의 6제곱은 이거를 우리가 m 곱하기 n인데 이 mn은 2의, 그럼 약수를 다 따로따로 구하지 말고 2의 5제곱의 약수는 뭐가 있어? 1, 2, 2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2의 5제곱까지 더한 것을 먼저 구해도 된다. 따로따로 구해서 전개를 해도 결국은 똑같이 나온다. 그러면은 3의 6제곱의 약수는 1, 3, 3의 제곱, 점점점 해서 3의 6제곱까지 다 이렇게 약수가 나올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맨 제일 큰 2의 5제곱 곱하기 3의 6제곱은 이렇게 해서 곱해져서 어차피 더해질 거니까, 다 더해질 거니까 모든 약수의 합이 나온다. 그러면 얘를 이제 우리가 이 수열 문제에서 낸 이유는 뭐냐면 이게 바로 등비수열의 합이 되는 거지. 그러면 등비수열의 합인데 얘는 첫 번째 거는 자, 공비가 몇이다? 공비가 2니까 2 빼기 1분의 첫째 항이 1이죠. 1 곱하기 2의 자, 항이 몇 개냐면 6개니까 2의 6승 마이너스 1이 되겠네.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 또 똑같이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써서 정리만 하면 돼요. 공비가 3이니까 3 마이너스 1분의 첫째 항 1 곱하기 자, 3의 이거는 항이 7번, 7번째 항까지 있는 거지. 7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분모는 2가 될 거고 2분의, 자, 2의 6승은 우리가 m에다가 2 한 번 더 곱해주면 되니까 2m 빼기 1이라고 2의 5승에다가 2 한 번 더 곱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그럼 3의 7승은 3n 하면 되겠네. n에다가 3 한 번 더 곱해주면 3의 7승 되니까 빼기 1. 그래서 1번이네요.